어, 오늘은 배틀, 모바일 배틀그라운드 좀비 모드가 나왔다고 해서 한번 채준이와 같이 해볼 겁니다. 하자 그러면. 어,
이거.
좀비 싫어? 뭐야?
어? 안 돌려서 다행이다.
아, 내가 저번에 아- 응,
했거든? 어떤 중학생 형들이 딱 뭐라면서 가는, 가는 줄 알아?
응,
안 가뿐디? 안 가뿐 가뿐 가뿐디? 개뿐디래. 개뿐디. 아, 그쵸.
아, 아, 좀비 하나 다, 다, 하, 수류탄 두 개, 주먹, 주먹으로 좀비 진짜 안 죽던데.
진짜?
응. 근데 주먹으로 이제 좀비 잡다가 반피가 깎였어. 물론 무갑바.
아, 그리고 아, 상가방.
와, 진짜 지 혼자 다 잡아.
어, 근데 그거 알아?
응.
슬픈 사실은 엄청 없다는 거야. 그러니까 저기 파밍하러 가자니까. 여기도 가자. 일단 여기 가자.
그냥 갔어, 미안한데.
어? 그거 내가 찍은 거.
가자.
이건 듀오처럼 하면 안 되는 거야. 우리 형이랑 어, 좀비. 좀비.
어, 야, 야, 사람 살아. 야, 사람 먼저 잡자. 좀비 보자. 살아봐.
응, 잡았어?
이봐. 좀비는 안 봐? 개멍청한 새끼. 개꿀. 됐어. 여기서 뻑이는 거야. 좀비 어디 있어? 조까?
시작하냐?
어. 어, 개꿀.
그래.
송기야.
어, 바빠다.
이, 뭐야? 아, 이렇게 되구나. 꺼져, 이 새끼야.
응, 내가 한번 찾아오면 밀어줄게, 좀비.
꺼져, 이 새끼. 오, 조카.
오, 차도 여기 좀비 차도 밀어줘. 잡았다.
탄약이 중요해.
다 잡았다.
조카, 새끼야, 넌 또 뭐해? 조카.
얘, 얘도 다 잡고 있어. 차도.
오, 어딨어, 어딨어, 어딨어.
같이 차에 타지.
어, 가스톱.
이거 템이 넘쳐나.
조카, 새끼야.
차도 좀비 십이 킬. 개.
우와, 조카. 칼질이 마, 이 개새끼야.
오, 아, 개꿀이네.
어, 스카, 스카.
아, 이거 앞으로 들고 가면 될것 같아.
잠시만, 정신없어. 뭐야, 이 새끼. 우와. 어, 조카, 조카.
오, 여기 템이 넘쳐나.
너도 멈춰왔으면 좋겠다, 이 개새끼야.
개꿀 때문에 좀비.
우와, 잠시만, 잠시만. 야, 집안로 빠꾸, 빠꾸, 빠꾸.
내가 형 도와줄게.
개새끼들 덤벼라.
에이, 다 잡았지롱. 에헤헤.
우와, 쟤 무슨 트롤짓을 하고 있길래 지금.
에야. 오헤헤헤. 피를 거의 안 따랐지롱.
어, 뭐야. 야, 야, 이거 집 하나 바꿔 포기해야 돼. 와, 다 죽어! 스르르. 그래서 스르르가 중요하지 않아. 일탄, 일탄, 얘들아. 일탄, 얘들아. 우 좀비를 잡으니까.
어, 차 내고도. 아, 뭐야, 그거.
<laughs> 씨발. 그럴 줄 알았다. 어쩌다 죽었냐.
차 터져서.
씨발. 아, 쏘까.
어, 다, 어, 그 다 해주고 있었잖아, 내가 차로. 왜 집안에서 뻥튀기 밖에 뛸 겁나 많아, 진짜로. 가만히 그렇게 화질 좋을 거야? 나가봐, 이제.
어, 스르르.
부서졌잖아. 응, 밖에 나가봐.
밖에, 알았어.
내가 다 잡아놨어.
다 잡아놓게. 뭐야, 이 새끼. 조카.
에헤헤헤헤.
형, 형, 밖에 언덕 가봐.
에헤헤헤. 우와, 템, 템 많다.
언덕 가봐. 언덕, 언덕. 오른쪽. 오른쪽, 형, 형, 집 뒤에.
어.
집 뒤에 가봐. 템 엄청 많아.
시작한 한 대 머리야 돼. 빠져.
좋아.
빠지고, 내가 보스 잡는 노하우를 알거든? 봐봐, 돌아가지? 그리고 뒤에서 F로
이거 뭐, 뭐야? 형 다시 피 차는 거 아니지?
이게 피 안 차. 그래서 튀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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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튀어. 아, 근데 이게 <laughs> 보스만 있으면 다행인데 나중에 쫄들이 엄청 온단 말이야.
추.
족가 새끼야. 아, 밤인데 곧?
그냥 밤인데.
야. 아, 그냥 일자 작전사 못해, 작전사 못해.
작전은 어떻게 작전사, 작전사 하는가?
탄약을 내놓으라. 밤이야, 빨리 집을 찾아서 가야 돼. 그러니까 이하영지를 찾아야 된다 이 말씀. 와, 저, 좀, 좀비 조, 조지는데 지금 몇 탄창을 썼냐.
이백 발? 내가 아까 못 끄라고 했잖아.
좀비 안 오겠지?
결국 보스들.
언젠간 잡아야지. 곧 밤이 됩니다. 예. 아, 털렸어. 자, 일단 탄약 점검. 아, 떡배? 떡배가 나을까, 이게 나을까?
어떡해.
그냥 떡배 그것도 있고 해서. 헤헤.
이게 보여?
뭐야, 뚫렸다, 여기. 이 층에서 존버 타해. 와, 안 보여. 뭐야, 이 새끼. 와, 더 강해졌어. 오, 무서운데? 아이, 개새끼. 조카, 개새끼들아. 삽이다.
와, 미친, 무슨 좀비가. 어, 이 새끼 있어, 있어. 그, 그, 뭔가.
최후의 약점.
아!
최후의 약점.
뛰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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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어.
어디 새끼가 맨날 나 지켜보고 있네.
됐어. 아, 족가다 새끼들. 아, 족가다 새끼들.
꽃을 잡아서 죽을 뻔했어.
족가다 새끼, 족 새끼들. 와! 됐어, 좀 언제 죽어? 야, 샷건이 가시다, 이제. 됐어. 아, 죽으라고, 이 개새끼야. 와, 좀비 회피도 그냥 뭐야? 피 좀 빠자고, 개새끼들아. 아, 씨발. 아, 결국 이렇게 죽냐. 에라이, 씨. 죽은 기사.